시간이 12시예요. 12시. 어제 같은 날은 패드가 내려간 집이 있던데 그런 분들은 수동해서 올려놔야 됩니다. 올려놔야 돼. 아직도 모르겠습니까? 참외 농사에서 습이 차지하는 부분을 이제는 이거를 이해를 해내야 돼요. 그래야지 이걸 바꿀 수가 있어요. 이제는 여기 많이 달렸다. 여기 이제는 한 50박스는 달려 있겠네요. 제가 작황을 바꿀 수 있을까요? 제가 비료가? 비료파리가? 이건 하늘이 관여하는 거요. 하늘이 온도, 습도, 거기에서 작황이 바뀐다. 아무쪼록 다시 표현하지만 좀 더 식물을 봐주세요. 식물이 원하는 물, 식물이 원하는 온도, 식물이 원하는 환기, 거기서 파생되는 꽃과 열매란 결과물. 자, 미안합니다. 그게 해답입니다. 현재 시간이 6시 11분입니다. 오늘은 밖에 바람이 좀 차가워. 이런 날은 환기도 좋지만 좀 낮춰서 하는 것도 괜찮아요. 환기가 또 너무 이제 심하게 들어가면 누가 뭐도 이 건조가 되잖아. 그렇게 되면 흰가루가 생기는 건 맞아. 그 상태에서 비가 오거나 골물을 주면 또 줄기를 타는 거예요. 그리 이것도 하여튼 적정 환기를 해야 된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환기를 너무 심하게 하면 열매가 까실해진단 말이에요. 열매가. 그죠? 그런 것도 좀 고민을 해주시고, 그리고 순이 너무 많이 나오면 이제 잘라야 되고, 그죠? 그리고 이게 가유불급이잖아. 가면 결국은 아니함만 하지 못하다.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해봐봐요. 아이고, 이 줄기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기준을 만드세요. 기준을. 기준이 가하면 이게 너무 많이 생긴단 말이에요. 자, 참고하세요. 아이고, 이제 춥다. 서늘해, 서늘해. 이상입니다. 오늘은 여튼 그렇네. 어제는 오늘처럼 이렇게 밖에 바람이 안 차가웠어. 근데 오늘은 좀 차갑다. 이런 것도 체크하면서 하세요. 이상입니다. 겨울비가 많이 왔기 때문에 이 증발해서 문제가 온 겁니다. 이때 하우스 하우스 사이에 골이 적은 농가, 평평한 농가, 이런 농가에서 이 빗물이 하우스 안으로 더 유입이 됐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 결과물이 좀 더 하우스 안에 습을 높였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하우스 하우스 사이에 여기에 물길을 만들어 줘야 된다. 이게 올해는 중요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게 올 한 해의 문제는 아니에요. 근데 올해 유독 겨울에 비가 많이 왔다. 이게 문제지. 그 비는 증발의 문제를 만들었다. 이해가 됩니까? 그러니까 이런 걸 한 번씩 생각을 하면서 해야 돼. 그리고 내 하우스가 유독 잎이 크다, 순이 뜬다, 이런 분들은 하우스 하우스 사이에 여기부터 다시 체크를 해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볼 땐 기본에 대해서 다시 생각을 해봐야 된다. 그게 포인트입니다. 계절적으로 자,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뭐가? 충의 계절이. 이거 봐봐. 이게 다 진딧물이야, 진딧물. 이게 벌써 하우스 밖에 풀에, 이 봐봐요. 이거 잘 안 보이죠? 이렇게 충이 많아졌단 말이에요. 와우. 이러면 이게 사람이 여기 왔다 갔다 하면서 이게 사람한테 묻으면 어떻게 돼요? 그럼 하우스에 이제 충이 생기는 거지. 이해가 되죠? 그리고 밖에 풀이 많은 데서 온실가루, 진딧물 이런 2차적인 충들이 많이 발생을 한다, 이렇게 보면 돼요. 개인적으로 이제는 노지에 풀이나 식물들이 움직이기 때문에 하우스 안에는 계속 속도가 빨라집니다. 그래 이제는 돌아갑니다. 이제는. 자, 그래 이런 걸 봐가면서 충도 한 번씩 생각을 해봐요. 자, 이상입니다. 흐름을 읽어야 돼. 자연의 현상, 이 흐름을. 그게 중요한 포인트다. 4월 10일, 자, 선거날입니다. 저는 <laughs> 대한민국에 좀 불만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선거를 꼭 합니다. 왜? 제가 뽑은 사람이 조금은 대한민국을 더 나은 국가로 만들어주기를 간절히 바라니까. 이런 마음들이 쌓이면 분명히 우리 아이들, 우리 손자, 손녀들은 더 나은 세상에서 살지 않겠느냐. 그게 제가 추구하는 방향이에요. 자, 이제는 4월 10일이기 때문에 속도가 계속 빨라집니다. 그리고 이제는 뭐 제가 뭐 특별히 뭐라 얘기를 안 해도 이제는 돌아가. 왜? 물 주고 환기가 그만큼 잘 될 거니까. 지금부터는 좀 더 작황을 한번 읽어봅시다. 어차피 지금까지 아시, 엇가리, 두블리, 뭐 한번 땄는 거 이렇게 한 50박스 이짝저짝 땄을 겁니다. 그게 포인트니까. 얘는 이짝순이랑 이짝순이 틀리네. 순 봐가면서 물을 한 번씩 더 줄까 판단하시고, 야는 누리꿀이래요. 누리꿀. 자, 누리꿀은 알다시피 5월 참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2, 3월에 그리고 4월에 이제 온도가 낮다, 조건이 좀 안 좋다 그러면 품질이 좀 더 떨어집니다. 그런 것도 생각해 보시고. 자, 작년까지는 열매를 잘 안 만져봤는데 이제는 만져봐야 돼. 그리고 먹어봐야 돼. 왜? 농가마다 이 품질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자, 계속 관찰을 해서, 자, 더 나은 부분이 있다면 제가 계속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여튼 재배는 순을 깔아가야 된다. 그게 포인트입니다. 자, 이상입니다.
계속 반복된 얘기지만 참외는 2, 3, 4월에 좋든 싫든 100박스를 따야 됩니다. 자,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순이 적어야 돼. 순이. 잎줄기로 나가는 에너지가 꽃과 열매로 흘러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터진단 말이야. 2, 3, 4월 100박스는 자, 누가 뭐래도 순의 양을 줄이고 순을 깔아야 돼. 이게 포인트입니다. 순이 자꾸 뜨고 순이 많아지면 뿌리가 힘들어집니다. 그걸 이해를 해야 돼. 그리고 5월은 좀 다른 개념이고 5월은 순이 좀 더 있어도 되고, 왜냐면 햇빛이 더 뜨거워지기 때문에 이게 햇빛이 바로 노출되면 굽힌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5월은 좀 더 순이 있어도 안 되겠느냐, 이런 포인트. 다시 얘기하지만 2, 3, 4월에 100박스를 따려면 방법이 없어. 참외가 계속 달려야 됩니다. 그리고 계속 열매를 체크해. 열매가 달리냐 안 달리냐. 그리고 뭐 전잎이 많이 생기잖아 이렇게 표현하는데 지금 그렇게 안 중요해. 참외만 달리면 지나가는 거야. 그런 식으로. 전잎이 많이 생긴다, 잎에 테두리가 많이 생긴다, 신초가 탈색이 된다. 항상 표현하지만 안 되면 가장 좋아. 안 되면 좋은데, 사람도 <laughs> 많이 쓰면 아파요. 똑같은 얘기야. 대신 극심하게만 안 아프면 된다. 이게 제가 생각하는 포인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5월 다시 순을 빼내야 돼. 너무 많이 식물이 위축이 되면 습을 좀 더 높여서 팽창을 시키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런 식으로 좀 더 다양하게 생각을 해야 돼. 어우, 좋다. 자, 이제 5월을 준비해봐요. 5월을. 우리 달마다 순의 양을 어떻게 해낼까, 이 생각을 해야 돼. 이 생각을. 그리고 순을 좀 더 깔아야 됩니다. 더 깔아야지 수량이 나옵니다. 수량이. 자, 아유, 물이 많아가지고. 어우. 자, 계속 달리냐 체크해야 돼요. 좋다. 어우, 이 정도면 됐지 뭐. 자, 참고하세요. 저는 제 거래처가 잘 되면 정말로 기분 좋아요. 그게 행복입니다. 이상입니다.